제가 요즘에 에스엔에스에서 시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다정한 번역이라는 게 있어요. 혹시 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상대가 던진 모질고 뾰족한 말들에 상처받은 분이 있으면 제가 그걸 다정한 말로 번역해 드릴 테니까 저한테 원문을 주세요. 제가 그래도 이십 년이나 번역을 했지 않겠습니까? 보통 상처를 누구한테 가장 많이 받죠? 가까운 사람한테 많이 받아요. 가족, 제일 친한 직장 동료, 자식, 부모 이런데 이런 게 있었어요. 어, 아니 되게 잔인하죠. 난 네 아빠랑 아무리 싸워도 결혼한 거 후회한 적 없는데 요즘 너 사는 걸 보니까 결혼해서 괜히 애를 낳았나 싶다. 내 따님이 이 얘기를 듣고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도 몰랐대요. 근데 제가 번역해드린 건 이거였어요. 네 아빠와 평생 누린 행복이 다 없던 게 돼버려도 네가 안 아플 수 있는 세상이 있다면 엄마는 그걸 택하고 싶어. 이게 뭐였냐면 이 사연을 주신 분이 몸이 아프세요. 우울증도 있고 자가면역 질환이 깊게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 말씀을 하셨을 때 표현이 서툴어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말씀하신 건 너 사는 걸 보니까 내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자식이 아픈 게 부모한테는 지옥이거든요. 저도 일곱 살 딸이 있는데 열만 나도 진짜 지옥 같아요. 제가 이렇게 써드리는 다정한 번역이라는 게 일방적인 선언 같은 걸 수도 있어요. 당신이 뭐라고 하건 나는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듣겠다라는 선언 같은 거죠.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오역일 가능성이 더 크죠. 하지만 프로페셔널한 번역 작업이 아니라 일상어 번역이면 이렇게 적극적으로 다정한 오역을 모색해야 할 때가 있어요. 그게 내 마음의 안전을 위한 도구가 되기도 하거든요.